자, 영업이란 도대체 뭐냐 이거예요. 이 세 가지를 여러분들 확실히 아셔야 됩니다. 자, 영업의 정의 세 가지가 있습니다. 영업의 정의. 이건 뭐죠? 여러분들? 영업의 정의는요, 여러분들 뭐 네이버에서 영업의 정의 찾아보면은 뭐 재화나 용역을 뭐 갑과 을이 뭐 필요한 것을 뭐 이렇게 바꾸는 거 이런 식으로도 나와 있어요. 여러분들 현장에 맞는 영업은 딱 세 가지입니다. 첫째가요, 현장에 맞는 영업은 제일 첫 번째가 뭐냐? 상대에게 뭐예요? 나를 기억시키는 거예요. 상대에게 나를 기억시키는 거다. 여러분들은 상대방에게 나를 기억시키기 위해서 어떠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까? 저는 아까도 제가 서두에 시작할 때 신택현입니다 이렇게 이야기했을 때 신택현 어려울 수 있지만 신이 택한 현명한 사람 신택현입니다 이렇게 제가 소개를 했지 않습니까? 이게 바로 영업입니다. 나를 기억시켜야 돼요. 아, 그때 그 사람 누구였지? 아, 그 사람 생각이 안 나네? 이러면 안 되잖아요. 자, 두 번째는요, 상대에게 내 마음을 전하는 거다. 이것이 영업입니다. 여러분들 상대는요, 고객은 내가 열심히 당신을 위해서 일하고 있다는 것을 내가 입으로도 막 전해야 됩니다. 내가 열심히 일하고 있음을 알 거야? 아니에요. 상대방은요, 열심히 일한다는 것 자체를 내가 왜 당신이 열심히 일한다는 것을 기억해야 돼? 이렇게 생각하거든요. 그러니까 내가 입으로 내가 당신을 위해서 이렇게 열심히 일하고 있다는 것을 입으로라도 이야기를 하셔야 돼. 여러분들 쇼라는 게 뭐예요? 보여주다라는 거잖아요. 쇼, 보여주다. 내가 고객님을 위해서 이렇게 열심히 일하고 있음을 보여주시길 바랍니다. 이게 영업이에요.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는 뭐냐? 영업은 훈훈한 정을 나누는 겁니다. 훈훈한 정을 나누는 거예요. 오늘 만난 고객분과 내가 훈훈한 정을 나눠야 정감도 있으면서 어때요? 소통도 되지. 훈훈한 정을 못 나누고 스트레스를 받아봤다. 스트레스 아마 서로가 받았다고 해보세요. 스트레스 받으면 결과가 좋겠어요? 안 좋죠. 그래서 진짜 현장에 맞는 영업은 첫 번째가 뭡니까? 아까 나를 기억시키는 것. 두 번째는요, 상대에게 내 마음을 전하는 것. 그 다음에 세 번째는 훈훈한 정을 나누는 거다. 여러분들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. 오늘도 여러분들 훈훈한 정을 나눠보셨어요? 네. 저는 아까도 오기 전에, 이 스튜디오 들어오기 전에 훈훈한 정을 나눴습니다. 그래서 이런 것들을 생활화하십시오. 자, 두 번째를 보게 되면 영업의 목적이 있죠.
제가 이제 이런 강의를 많이 하다 보니까 영업의 목적이 뭡니까 물어보면은요, 돈 많이 버는 거 <laughs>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. 물론 그게 틀린 거 아닙니다. 포괄적인 목적은 맞아요. 여러분들 클로징이 돼가지고 우리가 계약 클로징이 됐을 때 성과가 올라가면 그만큼 나한테 수익도 많이 오지 않습니까? 그렇죠. 결과적으로는 내가 성과를 극대화시키는 것이 영업의 목적인데 그게 안에 들어갈 실체는 뭐냐 이거예요. 영업의 목적은요, 첫 번째가 고객을 만드는 겁니다. 고객을 만드는 거예요. 보험회사들도요, 보십시오. 계속 recruiting을 해야 합니다. 그 사람들은 고객을 만드는 게 recruiting을 하는 거예요. 왜? 새로운 사람들이 들어옴으로써 보험을 하게끔 많이 만들어 놓은 것이 그게 목적이거든. 그렇지 않습니까? 그래서 고객을 일단 많이 만드는 것이 영업의 첫 번째 목적이고, 두 번째 목적은요, 고객 관리를 통해서 이탈되지 않게 하는 것. 이탈되지 않게 하는 것. 그래서 여러분들 고객 관리가 필요한 거 아니겠어요? 내가 오늘 고객을 만들었는데 한 달 뒤에 보니까 이 고객님이 다른 업체의 고객이 돼버렸어요. 안 되잖아요. 꾸준한 고객 관리가 필요한 거예요. 그래서 영업의 포괄적인 목적은 뭐 성과를 극대화시키는 거지만, 그걸 성과를 극대화시키기 위해서는 첫 번째, 고객을 만드는 거다. 두 번째, 고객이 이탈되지 않게 하는 거다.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.